오늘의 앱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유비소프트입니다. 노트르담 대성당 복원을 위해 후원. 유비소프트가 노트르담 성당 복원 기금으로 오십만 유로, 우리 돈으로 육억 사천만 원 상당의 금액을 후원했습니다. 아울러 모두가 노트르담 성당의 아름다움을 체험해보길 바란다며 일주일 동안 어쌔신 크리드 유니티를 무료로 배포하기로 했습니다. 사월 이십오일까지 유비소프트 홈피에서 받아갈 수 있습니다. 스팀입니다. 위스퍼스 오브 어 머신 출시. 위스퍼스 오브 어 머신은 에이아이가 지배하는 세계를 무대로 합니다. 우리는 인공 두뇌를 가진 형사 역을 만나본데요. 일련의 살인사건을 조사하다가 그 배후에 금지된 기술을 두고 벌이는 암흑가의 갈등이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이 게임은 사마리아인 컴플렉스와 캐시레인 제작자가 함께 손잡고 만들었습니다. 캐시레인은 이천십육 년 어드벤처 게임상을 휩쓴 명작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성우 연기 지도는 어드벤처 게임 전문 제작사 우제트 아이 게임즈의 데이브 길버트가 맡았습니다.
You have to be aware of the rumors, how agents like you are supposed to be equipped with some kind of advanced cybernetics.
Let's just say I'm good at what I do.
Wow, they sent a girl?
Stop it, Theo. You always say stupid things and get us in trouble.
어드벤처 게이머즈입니다. 우제트 아이 게임즈의 데이브 길버트 인터뷰. 우제트 아이 게임즈는 정통 어드벤처 제작사인데요. 저는 이 회사가 첫 게임을 내놓던 시절부터 팬이었습니다. 우제트 아이 게임즈는 데이브 길버트의 일 인 회사로 시작해 그 다음 길버트가 결혼하고 부부 회사로 발전하더니 지금은 다른 스튜디오가 만든 어드벤처 게임도 유통하는 제법 건실한 인디 퍼블리셔가 됐습니다. 우제트 아이 게임즈의 게임들은 깊은 스토리, 인상적인 캐릭터, 고전 픽셀 그래픽으로 유명합니다. 근데 우제트 아이 게임즈가 차기작을 투디를 버리고 쓰리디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이천십오 년작 사이버펑크 게임 테크노 바빌론의 후속작을요. 데이브 길버트는 사람들은 우리에게 레트로라는 딱지를 붙이지만 사실 레트로는 우리가 추구하던 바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길버트는 자기 게임을 레트로라고 여겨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오히려 게임 디자인 측면에서 꽤나 모던하다고 생각해왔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우리 게임을 옛 어드벤처 황금기에 대한 러브레터라고 말하지만 그건 전혀 결코 아니라고 데이브 길버트는 말합니다. 지금껏 투디 게임만 십삼 년을 만들었는데 그 사이 쓰리디 도구는 발전했고 또 그걸 다루는 법도 익히게 됐습니다. 이제 자연스럽게 다음 단계로 나아갈 때라고 데이브 길버트는 말했습니다. 아참, 언어바우드는 깜짝 놀랄 만큼 잘 팔렸다네요. 트웬티 사이디드입니다. 안드로메다 파트 이십오, 바이오웨어는 죽었다. 안드로메다를 거의 내장까지 파헤치는 수준의 분석글을 올리고 있는 블로거가 이십오 화에 이르러 결국 참을 수 없었던지 바이오웨어는 죽었다고 선언했습니다. 정상적인 게임이라면 작가가 이런 생각으로 게임을 만들 겁니다.
여기서 예전에 어떤 사건이 벌어졌다. 그 사건에서 어떤 상황과 스토리가 펼쳐질까? 근데 안드로메다는 이런 식입니다. 나는 플레이어가 이 언덕까지 와서 일단 닥치는 대로 쏴 죽이길 원한다. 그걸 정당화할 가장 단순한 시나리오는 뭘까? 플레이어가 선택할 수 있는 건 거의 없으며 그나마 있는 건 피상적이고 형편없이 묘사되며 흥미롭지도 않습니다. 대사량은 적고 선형적이며 플레이어가 자신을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오픈 월드 속에서 만날 수 있는 얼마 되지 않는 캐릭터들은 얄팍하거나 평범합니다. 악당은 덜 떨어진 코올리게입니다. 세상은 역사도 문화도 경의도 없는 그저 대부분 텅 빈 황무지입니다. 고정된 컷신이 나오는 선형적인 슈터 게임에서나 정당화될 수 있는 스토리텔링을 탐구와 탐사와 플레이어의 선택이 필요한 알피지에 도입했습니다. 결국 우리가 알던 바이오웨어는 죽었다고 인정할 수밖에 없다네요. 이 글은 서구 커뮤니티에도 퍼졌는데요. 다들 이제 알았냐는 반응입니다. 한 유저는 바이오웨어를 방어해주던 그 많던 바이오웨어 fanboy들은 어디 갔냐고 한탄했습니다. 레지던트 이블 트위터입니다. 레지던트 이블 쓰리 암시. 레지던트 이블 공식 트위터가 사진 한 장을 올리며 누가 지켜보는 것 같지 않니? 란 문구를 올렸습니다. 이 문구는 레지던트 이블 쓰리 네메시스에서 인용한 겁니다. 레지던트 이블 쓰리와 관련된 프로젝트가 발표될 거란 관측이 많군요. 데드라인입니다. 위쳐 넷플릭스 시리즈가 이천십구 년 후반기에 방영된다. 위쳐 넷플릭스 시리즈의 시즌 원이 이천십구 년 사 분기에 방영된다고 기사가 전했습니다. 시즌 원은 여덟 개의 에피소드라는군요. 브이지 이십사 세븐입니다. 보더랜드는 참 고마운 게임이지만 모든 슈터에 알피지 요소가 필요한 건 아니다. 보더랜드는 숫자가 가득한 슈터 게임의 시작이었습니다. 제작사 기어박스는 디아블로의 끝없는 파밍을 일 인칭 게임에 도입해 성공한 첫 번째 제작사였으며 이건 번지의 데스티니보다 훨씬 앞선 것이었습니다. 이 장르의 수요가 아직도 많다는 건 보더랜드 쓰리 발표가 나자 보더랜드 투가 스팀 동접자 오 위 안에 들어간 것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보더랜드의 성공 이후 그 틀을 게임 업계가 너무 무분별하게 따라했다는군요. 그러다 보니 이천 년대 중반 슈터를 지배하던 깔끔한 인터페이스의 가치가 잊혀졌습니다. 예를 들어 데드스페이스에서 화면에 나오는 정보들은 게임 세계와 자연스럽게 어울렸습니다. 그런 게임들이 분위기 측면에서 엄청난 찬사를 받은 건 이유가 있는 겁니다. 숫자와 씨름하는 슈터에도 가치가 있지만 모든 슈터가 알피지일 필요는 없고 또 그래서는 안 된다며 기사는 끝납니다. 트위터입니다. 플스파이브 가격은 합리적일 것이다. 기자가 플스파이브 설계자 체르니에게 출시 가격을 물었습니다. 체르니는 플스파이브의 높은 성능을 고려하면 합리적인 가격으로 책정될 거라고만 답했습니다.
아마 살짝 비싸긴 할 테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을 거라는 뜻이겠죠. 기어박스 대표 트위터입니다. 보더랜드 쓰리에는 보더랜드 투보다 더 많은 엔드게임 컨텐츠가 있을 것이다. 보더랜드 투에는 메인 스토리 이후에도 아주 많은 양의 컨텐츠가 있는데요. 기어박스 대표 랜디 피치포드가 쓰리에도 그런 엔드 컨텐츠가 있을 거라고 확인해 주었습니다. 그것도 더 많이요. 게임스 레이더입니다. 스타워즈 구공화국의 기사단이 영화나 티비쇼로 돌아올 수 있다. 루카스 필름 대표 캐슬린 케네디가 엠티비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밝힌 내용입니다. 스타워즈 구공화국의 기사단과 관련된 뭔가를 개발하고 있다네요. 인터뷰의 뉘앙스로 봐서는 게임인 것 같진 않고 영화나 디즈니 스트리밍 서비스에 들어갈 쇼일 것 같답니다. 트위터입니다. 스트리머 닌자가 타임지 선정 이천십구 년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백 명에 선정되다. 제목 그대로입니다. 엔제트엑스티입니다. 폴아웃 볼트보이 케이스. 폴아웃 컨셉 피씨 케이스가 신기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베데스다와 합작해 만들었다는군요. 방사능을 막아주는 기능도 있을까요? 게임 인포머입니다. 가장 좋아하는 젤다 게임은? 야생의 숨결이 삼십일 퍼센트로 일 등, 신들의 트라이포스와 시간의 오카리나가 십육 퍼센트로 공동 이 등이로군요. 스팀입니다. 문명식스 모더가 게임에 노트르담 성당을 추가했다. 노트르담 성당을 추억하며 문명식스에 노트르담 성당을 추가하는 모드가 나왔습니다. 아이콘과 모델은 문명 파이브에서 가져왔습니다. 피씨게임즈 N입니다. 쉬라우드가 에이펙스 레전드를 영원히 그만둘 것을 고려하고 있다. 트위치 최고 인기 스트리머 중 하나인 쉬라우드가 에이펙스 레전드를 완전히 그만둘 생각이라고 생방송 중에 말했습니다. 차라리 배틀그라운드를 하겠다면서요. 지금 배틀그라운드는 아주 좋은 상태인데 반해 에이펙스 레전드는 형편없다네요. 새로운 컨텐츠의 부재, 렉, 느린 서버를 문제로 꼽았습니다. 폴리곤입니다. 하루 종일 앉아있자 몸이 망가졌다. 브이알이 날 구했다. 브이알 영업글 같지만 읽어보면 유익한 글입니다. 글쓴이는 인저스티스 투와 모탈 컴뱃 일레븐에 참여한 작가입니다. 전문 작가로서 성공하려면 엉덩이가 무거워야 한다는 게 정설입니다. 그래서 글쓴이도 하루 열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을 의자에 앉아 글을 쓰며 보냈는데요. 그게 건강을 완전히 망쳤다는군요. 허리에 문제가 생기더니 나중엔 앉는 것만으로도 고통이었답니다. 부랴부랴 스탠딩 데스크도 사고 의사도 찾아가 봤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글쓴이는 이천십칠 년 어느 날 부엌에서 차를 끓이다가 기침을 했는데요. 갑자기 허리에 벼락이 관통하는 듯한 통증이 느껴지며 쓰러졌습니다.
그 이후 얘기는 기나긴 회복기입니다. 지금 삐딱하게 앉아 계신가요? 한번 일어나 스트레칭이라도 합시다. 다크사이드 오브 게이밍입니다. 에이아이를 이용한 엘더스크롤 사 오블리비언 텍스처 모드가 나왔다. 오블리비언의 텍스처를 사 케이나 팔 케이 해상도로 올려주는 사 점 오 기가짜리 텍스처 팩이 나왔습니다. 넥서스 모드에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커맨드 앤 컨커 레딧입니다. 커맨드 앤 컨커 리마스터 첫 번째 아트 프리뷰. 이에이 프로듀서가 직접 레딧에 올린 사진입니다. 커맨드 앤 컨커 리마스터가 정말 나오긴 나오나 봅니다. 사진 한 장만으로도 추억에 빠지는군요. 코카니지 유튜브입니다. 패스파인더 킹메이커, 디비니티 오리지널 신 투, 필라스 오브 이터니티 투 비교. 코카니지는 트위치에서 제일 인기 있는 종합게임 스트리머 중 하나입니다. 평소 이만 명이 넘는 시청자가 보지만 알피지만 했다 하면 몇천 명대로 시청자가 떨어지는데요. 그래도 꿋꿋이 패스파인더 같은 게임을 한 달씩 붙잡고 방송하는 알피지 매니아이기도 합니다. 코카니지가 최근 나온 새 알피지 게임을 비교하며 자신의 생각을 밝혔습니다. 우선 필라스 오브 이터니티 투는 환상적인 게임이지만 메인 스토리와 핵심 동료가 덜 만들어졌다 평했습니다. 오리지널 신 투는 완성도로 따지면 세 게임 중 최고라고 했습니다. 또 오리지널 신 투의 유머는 매우 신랄하고 냉소적인데요. 호불호가 갈리는 유머 코드이지만 자긴 사랑한다 말했습니다. 또 오리지널 신 투는 자기만의 아주 독특하고 재밌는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참고로 코카니지는 이천십칠 년 최고의 게임을 오리지널 신 투로 꼽은 바 있습니다. 패스파인더는 세 게임 중 가장 방대한 게임입니다. 출시 초기는 문제가 많았지만 지금은 엄청나게 개선돼서 즐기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또 이미 확립된 세계관과 룰셋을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깊이 면에선 세 게임 중 최고입니다. 메카닉 간 시너지나 뭐 그런 것들에서 말이죠. 그러면서 세 게임 중 가장 좋아하는 건 패스파인더라고 말했습니다. 다른 두 게임도 좋아하지만 패스파인더는 발더스 게이트 투 이후로 해본 최고의 게임이라네요. 혹시 세 게임 다 해보신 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Right now, Pathfinder is one of my faves. I gotta say, I love D O S two and I love P O E two, but Pathfinder is one of the best games I've played since Baldur's Gate two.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러였습니다.